나이.
여기 안에 보시면 랜턴도 이렇게 귀엽게 구석에 달려 있고요.
아하. 그쵸. 그쵸. 자, 다음. 텐트에 대해서 다 설명했으니까.
자, 다음 뭐가 있느냐?
아하.
뭐가 있지?
아하.
아, 나 진짜 이걸 설명 안 했네. 아, 나 망할 뻔했어, 나 진짜로. 아, 진짜.
뭐죠 도대체?
캠프 하면 뭡니까? 캠핑.
고기! 바베큐!
캠프파이어 아닙니까? 캠프파이어. 그냥 미쳐버리겠네, 진짜로. 자, 다시 맥가이버 칼을 듭니다.
Yes.
조약돌 있죠?
네.
조약돌을 동그라미 모양으로,
Yes.
동그라미 모양으로 만들면
캠프파이어 base.
캠프파이어 베이스.
Yes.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캠프파이어를 할 수 있는 장소를 말하는 겁니다. 장소. 장소를 설치해보세요, 한번.
예. 예.
이 자체로는 아무것도 못하지만 여기에 석탄을 올려주시면
네. 들고 있는 거 그거. 오, 이렇게. 아까 막 나무 막대기 있던데?
나무 막대기요?
그건 어떻게 하는 거지?
그거는 다시 고리 또 만들어보세요.
응? 예. 그리고?
그리고 고리를 가운데 맨 밑, 그리고 그 위에 부싯돌,
부싯돌.
그리고 나무 막대기를 감싸듯이 이렇게 감싸듯이 하시면
아하. 이렇게 하면은 데코레이션 캠프파이어. 장식이 된 캠프파이어. 짠.
미쳤다 미쳤어. 이거 얼마나 밝어.
둘의 차이점이 뭐지?
둘의 차이점, 나무 막대기가 있고 없고.
그게 아니지. 이거는 석탄이 필요 없지만 왼쪽에 있는 건 석탄을 채워줘야 한다.
너무너무 좋지 여긴.
그쵸. 한번 구워보자. 뭐 꺼내봐, 음식. 뭐야, 뭐였어?
뭐지? 나 여기다 염료 넣었는데?
빨간불 됐어.
그럼 파란 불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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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GM1. 자, 님들, 저는 하늘색을 좋아합니다.
예.
빨리 봐.
어?
불이 다 꺼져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이거 나무 막대 이거 새로 파, 새로 파, 새로 파.
그냥 설치.
해봐, 해봐. 파란 거. 안 돼?
헉!
오! 야, 몰랐어, 몰랐어. 우리 몰랐어.
모드 리뷰하다가 신기하게 발견을 하는 방송.
오! 나 노란색, 노란색. 초록색도, 초록색도.
노란색은 그냥
초록색, 초록색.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보세요, 님들. 구독하기 누르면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착해. 자, 나와봐요.
예. 아니, 뭘 이렇게 나와보라면서 거기다.
자, 하나씩.
우와! 보라색, 분홍색? 오, 개 이뻐. 오! 우와!
아, 나 더 할 거야, 더 할 거야. 신기해하네. 아, 더 할래.
짱 이쁘다!
자, 이렇게.
오! 오, 흰색 불꽃도 있어.
이렇게. 그리고 마무리로
뭐야? 나 왜 갑자기 아무도 안 보여?
이렇게. 뭐, 나돈데?
어, 졸라 무서워. 뭐야?
이거 효과 주는 건가?
뭐야?
이거 효과 주는 거 같은데?
어?
효과 주는 거야?
야, 나만 검은색이야?
어, 나도 검은색이야. 아, 이거 E 누르면은 효과 들어와 있어.
뭐야, 이게? 실명? 왜?
이것 때문에 효과 들어온 거 아니야?
불색 때문에?
불색마다 다른 효과를?
그니까. 실명.
나 이거 몇 개 지웠거든?
어.
이거는 다 좋은 효과들이야.
이게 그건가 보네. 불 색깔마다 버프가 있나 봐.
와, 그거는 정리하기 귀찮으니까 님들이 해주시는 걸로.
예, 아무튼 이런 식으로 불마다 또 이런 게 있나 봐요. 야, 하나만 남겨놔봐. 하나만 색깔.
뭐
이거 파란 색깔. 파란 색깔만. 다 없애봐. 그러면은 좀만 기다려보자.
무려 10초를 기다리는 순간
음. 얘기 좀 하고 있자, 우리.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
이거 말고 다른 거 준비하고 있자.
그러면 이제 갑옷!
갑옷.
이제 털이 있으면 뭐합니까? 털로 쓸 수 있는 게 없는데. 그래서 가죽 갑옷에 털을 답니다.
이게 야간 투시네. 이거 파란색은.
오,
이 파란색 야간 투시. 야, 신기하다.
그 와중에
그래서 갑옷을?
갑옷을, 우선 가죽 갑옷은
원래 있는 거잖아요.
여기다가 추가적인 작업을 하죠. 그리고 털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다시 뽑아야 되거든요.
예.
자, 맥가이버 칼을 키세요.
예. 켰습니다.
갑옷은 상당히 귀찮습니다. 자, 헬멧부터 갑니다. 헬멧.
네.
헬멧을 가운데에 올려.
Yes.
그리고 모자를 만들듯이 흰색 털을. 그러면 하얀색.
오, 퍼 헬멧.
상당히 따뜻해 보이죠?
그쵸? 털 모자.
입어보는 건 좀 나중에 한 번에.
이렇게. 다음, 상의.
다시 상의. 잠깐만. 상의는 흰색이랑 섞입니다. 자, 다시 가운데에 설치 하고 밑에는 브라운 털.
아, 이게 정해져 있어?
그리고 양쪽에는 그거. 갑옷을 만들듯이 회색 털을 넣으면 돼.
이렇게, 오.
자, 다음 바지.
바지.
바지는 가운데 바지를 넣고 역시 바지를 만들듯이.
아래는 그거?
비워. 브라운 털만.
어?
브라운만.
했는데?
어?
두 개야? 갈색 두 개?
아니. 흰색은 아예 없어. 갈색만.
말씀하셨어야죠.
아니, 내가 이걸 말을 잘못했나?
자, 신발.
자, 신발. 신발을 가운데에 두고 신발을 만들듯이 브라운 털.
오케이. 브라운만?
예.
안 되는데?
위쪽에다가 하셔야지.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자, 입어보죠.
입어보세요. 제가 입어보겠습니다. 아니, 입으시네.
오, 한 입어보시죠. 뒤에 좀비 조심하고. 징징이. 저리 가, 저리 가.
상당히 귀찮은 존재들인데?
너 다이아가 집어넣었어?
응.
자, 저 멀리서 모델 워킹으로 와봐.
자, 갑니다.
응.
오, 이걸 여우 무빙으로?
어? 여우 moving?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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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이제.
자, 아, 잠깐. 시끄러! 조용히 안 해? 오케이. 자, 콩콩아!
예! 아, 예!
이상하다. 다시.
오, 야, 누나.
어?
빨라졌어.
왜 빨라?
몰라.
옷에 뭐 붙었나 보네. 봐봐, 한번.
옷에 아무것도 안 붙었고요. 신발만 신어.
응. 신발 신으면 빨라지나? 자, 이렇게 걷고 있다가 똑같은데?
자, 그러면 바지를.
자, 이렇게 걷고 있다가 이렇게. 살짝 좀 빨라졌나?
그리고 이거를.
자, 다시. 조금씩 빨라지는 것 같긴 한데? 자, <laughs> 자, 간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자. 빨라졌어, 빨라졌어, 빨라졌어.
점점 빨라지네. 하나하나 입을수록. 이 갑옷은 빨라지는 기능까지 있는 걸로.
멋있다, 진짜로.
자, 그래서 다음 템은?
다음 템은 이제 마지막.
음.
아, 벌써 마지막이에요. 너무너무 아쉬워요.
<laughs> 그래서 뭐죠?
바로 마시멜로우를 구워보겠습니다.
네.
마시멜로우는 만드는 게 상당히 귀찮아요.
네. 어떻게 만드는데?
자, 마시멜로우는 설탕이 필요하고 계란, 그리고 물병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릇마저 필요해.
이렇게. 아, 네.
이런 식으로 만들면 이게 마시멜로우 3개가 나와요.
네.
3개가 나오지만 이제 하지만 그걸 꼬챙이로 끼워야 구울 수 있을 거 아니야.
음.
그냥 팬떼기에 구워버리면 그냥 눌러 쫙 붙어갖고 그냥 먹기도 안 좋게 그냥 아유 언제 먹습니까 그거.
그치, 그치.
그거를 이제 그냥 막대기로 구우면 타버릴 수 있기 때문에 쇠꼬쟁이로 자, 뽑아드리겠습니다.
음. 쇠꼬쟁이. 네. 예.
여기
마시멜로는? 아, 뭔 64개나 줘!
많이 먹어. 이게 한국인의 인심이야.
자, 뭐였지? 이렇게. 꼬쟁이 3개.
이렇게. 그럼 마시멜로 3개가 딱 나오네. 자, 너 하나 줄게. 자, 이거 어떻게 굽지?
아싸. 여기 안 올라가네.
모르시나 보구나. 이렇게 하면 돼요. 마시멜로 들고 이렇게 위에 쓰면 됩니다.
진짜?
이상하다. 됐는데 아까. 아까 됐는데.
다른 데서, 다른 데서, 다른 데서.
이거 말고 이거 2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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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원. 2원이어야 돼.
재료, 석탄
석탄 있어?
많이, 많이 넣어주시고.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딱딱 되면은 구워진다고.
헉!
날카로운 거.
그거를 보고 있으면 그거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그걸 만들려면 철이 필요해요.
이렇게, 이렇게.
철.
철.
철하고 실. 실을 이렇게 드립니다.
어떻게 만드는 거죠?
철하고 실이랑 붙여 놓으세요. 그럼 만들어집니다.
철하고 실하고. 아, 이렇게.
너무나 쉽게 만들면서 효율성도 상당히 높.
설치해 보겠습니다. 설치 안 되는데?
설치하는 방법이 있죠.
예.
자,
아, 여기다가? 오!
그리고 제가 여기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예. 네, 게임 모드?
꼬린! 꼬린!
<clears throat>
게임 모드 아닌데? 자, 여기 가만히 있으면 안 아프죠?
아, 갑옷을 입고 있어서.
피가 나잖아!
<laughs> 그럼 저도 이거를 벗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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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여기 또 출혈이 또 있네. 개 아픈데?
<laughs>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내가 템을 다 먹었지만 그럴 수 있어.
아, 맞다. 이거 갑옷 입을 때 잘 보면은 시야가 하나하나씩 늘어나요. 이거 잠깐 아까 못 말씀드렸는데.
자,
갑옷을 입으면 시야가 하나하나 늘어나요. 나 있어, 갑옷 임마.
죄송해요.
있어. 거지 취급해, 누굴?
그래.
보세요.
나는
자, 콩콩이 가만히 있어. 자, 짠. 이렇게 더 넓어지죠. 시야가 확장됩니다. 더 넓어지고, 더 넓어지고, 더 넓어지고. 신기하죠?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다음.
다음. 숲속 보시면은 곰덫 그냥 이빨을 그냥 팍 깨물어버리는 그거를 또 만들어야 합니다.
곰덫.
그거를 어떻게 만드느냐?
Yes.
어떻게 만들죠? 잠깐만요. 자, 베어 트랩. 가운데 철괴 하나.
가운데에 철괴 하나.
그리고 그거를 감싸듯이 쇠막대기.
그거를 감싸듯이 쇠막대기. 안 되는데?
돼야 되는데.
4개 쓰는 건가? 아, 4개네. 이렇게.
4개, 4개, 4개.
베어 트랩. 자, 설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
그리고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한번
자, 곰! 콩곰! 이렇게. 구속되나요? 안 움직여져?
아니, 움직일 수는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지만 피가 나요. 상당히 아프고. 아니, 이거를 다시 벌려줘야 합니다.
저는 갑옷을 입고 있어서. 응? 어떻게 벌려? 오, 이렇게 벌려지네.
오른쪽 클릭.
여기 음식도 넣을 수 있나 본데? 우와!
설마?
이거 직접 설치해야 돼. 고기 해봐. 오!
토끼 고기를?
이거 보시면은, 씨, 아, 씨.
하면은 고기가 드시고 싶었다고 합니다.
아, 야, 야. 이렇게, 이렇게. 오, 신기하다. 다른 것도 올려지나? 오, 막 철도 올라가.
이거는 탐욕적인 사람들.
개 끌려, 개 끌려, 개 끌려.
이런 사람들이 이제 피 철철 흘린다, 진짜로.
마시멜로.
맛있.
좋은데? 이렇게 두 가지의 트랩도, 다른 트랩은 없나요?
한번 제가 제작자분한테 한번 상의를 드리는 걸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다른 템 설명 또 해줄 거.
이제 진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예.
자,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이놈을 이용한.
사슴? 사슴이?
이거를 여기다 밀어서
이거를 여기다가? 잡히나? 잡혔어. 죽는다. 오!
빨리 좀 죽어줄래?
<laughs>
바쁘거든, 우리가?
죽는다, 죽는다. 오래 걸리는데? 데미지가 좀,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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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가 아프게 해줘야지, 우리가. 이 사슴이 있으면은 당연히 뿔이 없네.
뿔 나 있어, 하나. 또 없어.
하, 상당히 짜증이 나는 부분이고요. 짠.
<laughs> 또 64개겠지. 이 뿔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는 거죠?
뿔을 뿔을 가운데에
응? 다 나 액자 없다.
아이템.
응?
잠깐만, 찾고 있다, 찾고 있다.
네.
자, 아이템 액자를 맨 가운데.
네. 네.
그리고 뿔이 난 것처럼 뿔을 설치해 주시고.
액자들 가득. 이상한 등껍질 같은 게 생겼는데요? 이게 뭐죠?
헉! 이게 뭐지?
보여주세요, 한번.
나는 정말 이해를 할 수 없어.
네.
설치를 해보세요.
님한테 드렸는데?
아, 그래? 자, 이렇게 사슴뿔이
야, <laughs> 사슴뿔 전시해 놓는 거죠?
하나. 근데 되게 거미 같아요.
네, 좀 징그러움.
뗄까요?
살짝 떼자. 네.
이렇게 캠프 모드의 모든 설명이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네. 네. 끝입니까?
끝이죠, 끝.
확실해요?
네.
설명 안 한 거 없습니까?
아, 하나 있네.
네.
이거는 캠핑 모드 상에서는 구현이 됐지만 여기서 사용해버리면 튕겨버리는 그런 건데, 자, 의자를 만들 수 있죠, 의자.
오, 의자.
이렇게 블럭을, 나무 블럭을
응?
올리시고,
어떻게 올리죠?
그냥 조합대 아무데나.
아, 올리고.
옆에 가위.
아, 조합대 좀 만들어 주시겠어요?
조합대는 어딨지? 어딨어?
예? 아, 제가 만들까요?
여기 있네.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올리고, 칼도 올리고.
바로
오, 그러면 약간 조금 길다란, 아이고, 아이고, 길다란 게 나왔죠? Log seat, 통나무 의자.
이거를,
앉아보시죠.
아, 여러분, 저는 이제 떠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이렇게 튕깁니다, 앉으면은. 무슨 오류인지는 모르겠는데, 원래 이게 의자처럼 저희가 막 캠핑 놀러 가면 이렇게 의자, 이렇게 통나무 같은 데 앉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되는 의자입니다. 어떤 오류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콩콩님 언제 오시죠?
아, 나 마크 멈췄어. 보고 싶어요.
<laughs>
사슴이 보고 싶어, 사슴이.
어서 오시죠.
안녕하십니까. 근데 그 와중에 또 멈추고.
예.
자, 이렇게 멀티에서는 절대 앉으시면 안 돼요.
오케이, 그렇죠. 자, 이제 모든 템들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네.
마지막 인사를 해야겠죠?
이렇게 모든 캠핑 모드의 아이템을 봤습니다. 신기하죠? 하고 싶죠?
받고 싶어? 그러면 캠핑 모드를 검색해서 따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뭐 알려줄 것처럼 하더니.
정말 재밌어요, 이거. 제가 이렇게 소개해서 재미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 친구랑 이렇게 텐트 이렇게 치고 하룻밤 자고 모닥불도 피우고 고기도 구워 먹고 얼마나 좋습니까?
아하. 아하. 그쵸? 네. 그쵸?
그러다가 친구랑 이제 다이아검 한번 들고 집안 한번 뒤집고
아하.
파탄 나고
아하.
모든 게 너무 재밌어. 한번 해보세요. 정말로.
유튜브로서 해야 되는 마지막 멘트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그것도 안 할 것 같아?
빨리 하시죠.
구독하기 한 번씩.
또 다른 거. 좋아요.
좋아요. 이 영상 좋아요.
좋아요 버튼을 눌러달라 해야지.
님들 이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그리고 또 다른 거.
그리고
댓글.
아 맞아. 님들 댓글 안 써줄 겁니까?
아, 써주실 거죠?
댓글을 제가 많은 거 안 바랍니다. 키키키 5개 이상.
오케이. 키키키 5개 이상.
진짜 약속하자. 키키키 5개 이상.
키키키 5개 이상. 오케이. 자, 마무리 멘트 딱 해주시죠, 정리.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직 좀 부족하지만, 콩콩이가 모드 녹화 이런 거 하는 게 아직 익숙치 않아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되게 어설픈 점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카메라 감독을 하면서 옆에 같이 플레이를 했지만, 제가 말이 더 많았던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떠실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좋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이제 콩콩이를 서포트해주고 도와주는 입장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옆에서 도와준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콩콩이 유튜브 많이 좋아요 해주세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공약 같은 거 없습니까? 구독자 몇만 명 넘으면 이런 거.
구독자 10,000명 넘으면 롤의 스킨을 사겠습니다, 제가.
에?
네? 죄송. 무슨 공약을 걸어야 되지?
뻗쳐. 자, 새로운 거.
새로운 거? 새로운 뭐 있지?
이걸 그러면 댓글로 추천을 받죠? 야, 짱 몬스터 온다.
댓글로 뭐 원하는 거라도 한 번씩
네. 아씨.
저거만 보세요. 저거만.
네. 댓글로 한번 이거 우리 유튜브 지금 영상이 보신 분들 콩콩이가 만약에 구독자 10,000명이 됐을 때 무슨 영상을 보여줬으면 좋겠는지 댓글로 한 번씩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런 거죠. 자, 인사하자. 일로 와.
자, 다시 정리해서
또 정리해. 응?
한 줄 요약.
아하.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우후! 지금까지 다주
콩콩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